다음은 C에서 사용하는 Syntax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. 가장 먼저 C 코딩에서 사용하는 단어나 기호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. C 프로그램에는 예, 세 가지 정도의 단어와 기호가 사용되고 있는데요. 먼저 키워드, 그 다음에 식별자, 심볼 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. 키워드는 C 언어 문법에 사용하는 예약된 단어를 얘기합니다. C 언어에서 사용된 이 예약된 단어는 프로그램에서 다른 용도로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. 다음에는 식별자, identifier라고 하는데 프로그램에 사용하는 개체, 변수나 함수 등에 사용되는데요. 이 변수의 변수들이 이제 서로 다 여러 개의 변수 또 여러 개의 함수가 있을 때 서로들을 이제 식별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문자열입니다. 쉽게 얘기해서 변수 이름과 함수 이름이 이 식별자에 해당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. 그 외에 이런 앞에 있는 이 키워드나 식별자 같은 경우는 단어이지만은 C 언어에서 사용하는 심볼이 있습니다. 이 심볼은 특수 기호들인데요. 가령 이 중괄호는 코드 블록을 정의할 때 사용하고 있습니다. 그다음 매 문장 끝에는 이 세미콜론이 사용되는데요. 이거는 C 문장의 독특한 특성 중에 하나입니다. 그 다음에 전처리기 지시자 preprocessor directive 같은 경우에는 샵으로 시작됩니다. 그 다음에 각종 operator 연산자들은 이와 같이 equal, 플러스, 마이너스, asterisk, 슬래시, 그 다음에 퍼센트 마크 이런 것들이 전부 C에서 사용되는 심볼이 되겠습니다. 다음에는 statement를 얘기하는데요. Statement는 일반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sentence하고 좀 다른, 이건 이제 번역은 문장이라고 하지만은 statement라고 얘기를 합니다. 그것은 어떤 특정한 그 프로그램에서 사용하는 어떤 자기가 하고자 하는 것을 기술하는 문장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. 여기서 제시하는 키워드나 심볼이나 식별자를 사용해서 문장을 만들어서 자기가 원하는 기능을 이 프로그래밍 하는 거죠. 코딩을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여기서 이제 문장이라고는 얘기를 하지만은 가급적 statement라고 얘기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현장에서는 문장이라는 표현보다는 좀 전문 용어를 써서 statement라고 표현하는 게 더 많기 때문에 가급적 statement라는 용어를 사용하기를 저는 권장합니다. C 프로그램에서 특정한 기능을 기술하는 단위 문장을 statement라고 얘기합니다. 키워드와 식별자 그리고 심볼의 조합으로 이 statement를 구성하게 됩니다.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C 프로그램에서 문장의 끝은 반드시 세미콜론으로 끝나야 합니다. 이 세미콜론을 빼먹는다든지 세미콜론이 아닌 이 콜론을 사용한다든지 아니면 쉼표, 마침표를 사용해서 이게 전부 syntax error, 즉 문법의 그 문법 규칙에 위반되는 사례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반드시 이 세미콜론을 사용한다는 거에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
다음은 그 키워드에 대해서 좀 구체적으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. 방금 전에 설명한 바와 같이 키워드라고 하는 것은 C 프로그램 안에 사용되는 예약된 단어들입니다. 단어마다 고유한 의미나 기능들이 할당되어 있습니다. C 프로그램에 사용되는 키워드는 전체 32개가 있습니다. 여기서도 한 32개인데요. Auto, break, case, character, 그 다음에 const, 그 다음에 continue, default, do 이와 같이 이런 단어들은 C 프로그램에서 C 언어에서 사용하는 예약어들입니다. 그래서 이 예약어들을 여기에서 사용하는 다른 용도로 사용 절대 안 됩니다. 그래서 가령 변수명을 이렇게 short를 쓴다든지 아니면 함수명을 static으로 쓴다든지 이런 식으로 사용하게 되면은 다 그게 Syntax 에러가 됩니다. 보통 이제 이런 것들을 위반했을 때 syntax 에러라고 얘기하는 문법 에러죠. 문법 에러가 발생하게 됩니다. 그러니까 이 키워드는 주의해서 사용할 필요가 있습니다. 그렇다고 해서 이 키워드를 전부 다 외워서 뭐 쓰는 거 그런 건 절대 아닙니다. 일반 사람들이 사용하는 언어, 즉 뭐 한글이나 영어와 같이 그 필요에 의해서 사용해서 그게 익숙해지면은 자연히 기억되는 이런 식의 학습을 해야 되지, 이 키워드를 하나하나 이게 기능들을 다 외워서 외워가지고 이렇게 사용한다. 뭐 그것은 별로 좋은 방법이 아닙니다. 실제로 프로그램 할 때 자주 사용되는 것들은 저절로 외워지게 되게 되겠죠. 자, 키워드를 다시 좀 구체적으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. 키워드를 크게 다섯 가지, 아, 네 가지 그룹으로 이게 나눠서 설명할 수 있는데요. 먼저 데이터 정의용 키워드, 즉 데이터를 정의할 때 사용하는 키워드입니다. 이 데이터를 정의한다는 것은 데이터 저장 공간을 확보하는 것이기 때문에, 즉 메모리 공간에다가 내가 저장할 공간을, 데이터를 저장할 공간을 확보하는 그 키워드가 되겠습니다. 그렇지 character, double, float, integer, long, short, struct, union, 뭐 enum 같은 것들이 여기에 해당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데이터 속성을 정의하는 키워드입니다. 데이터의 특성이나 처리 방법들을 설정하는 키워드로 auto, const, 그다음에 extern, register, signed, sizeof, static, type define 아니면 unsigned, volatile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 중에서 뭐 size of이랄지 type definition, 뭐 volatile 이런 것들은 그다음에 register 아니 뭐 size of는 이제 그 데이터의 크기를 이렇게 알아보는 이렇게 키워드인데요. 조금 여기에 있는 나머지 것들하고는 좀 성격이 다른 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어쨌든 이런 것들은 내가 사용하는 데이터의 특성이나 그 처리 방법들을 정의해주는 키워드가 되겠습니다. 다음에는 프로그램 실행 흐름을 제어하는 키워드가 있습니다. 이것들은 프로그램의 실행 흐름을 변경하는 키워드입니다. 기본적으로 프로그램이라고 하는 것은 메모리에 이렇게 저장되어 있고 이것을 순서적으로 쭉 실행하게 됩니다. 근데 프로그램 이걸 갖다 프로그램 실행 흐름이라고 하는데, 프로그램 실행 흐름을 이런 식으로 쭉 뭐 실행할 수도 있지만, 연속적으로 실행할 수 있지만 경우에 따라서는 프로그램을 실행하다가 쭉 실행하다가 갑자기 여기서 다른 곳으로 뛰었다가 이제 점프한다고 얘기를 합니다. 브랜치 점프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, 점프했다가 다시 다른 곳으로 다시 어느 특정 위치로 갔다가 다시 점프하고 뭐 이런 식으로 프로그램의 실행 흐름이 한 일직선을 이루는 게 아니라 이와 같이 왔다 갔다 하게 됩니다. 이런 것들을 제어해주는, 이런 것들 프로그램 실행 흐름을 제어한다고 얘기하는데, 이런 것들을 제어해주는 프로그램 실행 흐름을 제어해주는 키워드들이 있습니다. break, case, 뭐 continue, default, else 뭐 이런 것들이 전부 이제 나중에 배우시겠지만은 프로그램을 실행 흐름을 제어하는 제어문에서 사용되는 키워드들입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함수 키워드가 있는데요. 이 함수 키워드는 함수 관련된 키워드가 되겠습니다. 함수는 기본적으로 함수 이름이나 파라미터라는 것을 사용자가 정의하기 때문에 별도의 키워드가 뭐 있기는 힘듭니다. 하지만 함수에 굳이 얘기한다면 void라는 키워드가 있습니다. 이것은 뭐 함수의 이게 함수는 보통 이렇게 기능이 정의되어 있고 입력과 출력이 이렇게 정의되는데, 이쪽 입력과 출력이 없음을 표현할 때 이렇게 void라는 표현을 쓰게 됩니다. 그때 쓰는 키워드가 이 함수 키워드가 되겠습니다. 자, 다음은 식별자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식별자는 그 C 프로그램에 사용하는 어떤 그 객체들, 뭐 객체라는 용어들이 상당히 전문적으로 사용되긴 하고 있지만 여기서는 그냥 하나의 오브젝트라고 이렇게 객체, 즉 어떤 단위 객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. 아, 다시 하겠습니다. 자, 다음은 식별자를 좀 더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. 식별자는 함수의 이름이나 변수의 이름 같이 어떤 그 C 프로그램에서 사용하는 어떤 객체들을 식별하기 위해서 붙여진 뭐 이름들이 그 식별자가 되겠습니다. 보통 그 이름들로는 그 변수, 즉 데이터를 저장하는 공간인 변수에 붙여진 이름, 변수명과 프로그램의 그룹을 정의하는데 사용하는 함수명들이 거기에 해당되겠습니다. 이런 변수명과 함수명에 그 이름을 붙일 때는 이와 같은 규칙을 따라 줘야 됩니다.
먼저 첫 번째로는 영문자와 숫자 그리고 underscore만을 사용해야 됩니다. 이 underscore는 마이너스하고 좀 다릅니다. 밑에 붙어 있는 라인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걸 underscore라고 해놨는데 이 세 가지만 사용해서 변수명과 함수명을 정의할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대문자와 소문자 구분이 있다. 즉 ABC라는 거하고 ABC는 서로 다른 것입니다. 그죠? 대문자와 소문자를 구분하기 때문에 이 ABC라는 변수 또는 소문자 ABC라는 변수는 전혀 다른 변수가 되겠습니다. 다음은 식별자의 첫 글자는 반드시 영문자 또는 underscore여야 된다. 그 얘기는 숫자를 첫 글자로 사용할 수 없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. 즉 7BC랄지 8BC 이런 식으로 처음에 오는 것은 처음에 어떤 변수명이나 함수명에 처음은 반드시 숫자가 아닌 영문자 또는 underscore를 써야 된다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. C 언어의 키워드와 동일한 식별자를 사용할 수 없다. 뭐 당연한 얘기 같지만은 C 언어의 키워드는 C 언어에서 특별한 용도로 사용하기 때문에 이걸 갖다가 변수명이나 함수명으로 써서는 안 되겠죠. 그 다음에 중간에 공백 문자, white space라고 하는데 스페이스, 탭, return이 들어가면 안 된다. 함수명을 A, B 하고 한 칸 띄고 C, D 이런 식으로 한다고 하면은 안 되겠습니다. 요 중간에 이렇게 공백 문자가 들어가면 안 됩니다. 반드시 A, B, C, D 이런 식으로 해서 연속된 문자를 사용해서 식별자를 정의해야만 됩니다.